삼월 십칠일 속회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 내 주의 나라와 찬송하시고 전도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살아계셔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복되고 귀한 날 또 저희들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주님 앞에 기도로 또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호흡할 수 있음도 우리의 가정에 평안이 있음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여서 늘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속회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는 심령들마다 내가 어찌할꼬 회개의 역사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결단할 수 있는 결단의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옵기는 이곳에 부천 광림교회를 피값으로 사시사 아버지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지역에 죽어져가는 많은 영혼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서 주님께로 돌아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아버지 영혼을 향하여서 아버지 구원의 열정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심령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전도의 아버지 하나님 열정으로 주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날씨가 이제 봄입니다. 우리가 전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들고 둔한 입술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 만날 자를 만나게 하시고 예비된 심령들을 만나게 하셔서 아버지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광림교회 아버지 더 많은 무리들이 모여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름대와 같이 보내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지역을 살리며 나아가서는 한국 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세계 선교를 위하여서 쓰임받는 복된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앞장 세워주신 우리 이한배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아버지 주의 백성들이 정말로 주님을 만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위정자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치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당, 당의 아버지 하나님 이익과 개인의 아버지 사리사욕을 버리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서서 아버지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약한 서민들이 아버지 하나님 경제를 염려하고 정치를 염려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더 어려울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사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사오니 받은 바 은혜와 축복을 헛된 데 아버지 하나님 썩어질 것에 아버지 하나님 낭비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나라와 민족으로 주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각 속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속도원들이 모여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저들을 만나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특별히 아픈 심령들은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게 여호와 라파의 이름으로 치료해 주시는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위하여 기도하기는 우리 부천 광림 믿음의 권속들 저들의 생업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손대는 곳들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많은 돕는 자들을 붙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며 육의 삶을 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물권도 주시옵시고 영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배에 아버지 시종을 주님 앞에 온전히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를 드리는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 예비된 은혜와 축복으로 주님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한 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다 같이 봅니다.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아멘.
성전에 대한 잘못된 신앙. 예레미야는 성전에 예배하러 온 남왕국 유다 사람들을 향해 그들이 지은 온갖 죄로 인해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성전에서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면서도 삶이 안전하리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아픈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우상 숭배와 서로에게 행하는 악행으로 인해 성전을 외면하셨습니다. 성전에 대한 유다 백성의 잘못된 신앙은 무엇입니까? 첫째, 그들은 성전 예배와 일상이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성전문에 서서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나는 장소이지만 손에 죄악이 가득한 그들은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선포였습니다. 성전이 더 이상 성전이 되지 못한 것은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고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리며 성전 뒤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악행 때문이었습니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죄 속에 사서 하는 생활은 성전과 예배의 가치를 훼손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일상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자주 돌아봐야 합니다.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와 우리의 삶을 함께 받으십니다. 둘째, 성전에 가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 구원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서면 모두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잘못된 생각은 그들의 삶을 더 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도둑질, 살인, 간음, 거짓 맹세, 우상숭배를 거침없이 행했습니다. 성전의 화려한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의 삶과는 상관없이 구원받으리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증스러운 자들을 향해 너희의 성전은 도적의 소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의 예배자가 아닌 도적들이 가득하면 그곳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장사치들로 번잡한 성전을 바라보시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전이 참된 예배의 성전이 되길 원하십니다. 셋째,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성전 건물을 하나의 우상처럼 숭배하며 성전이 있는 한 자신들은 안전하며 확실하게 구원받을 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로의 성소가 무너진 것과 같이 이 성전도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잘못된 신앙을 가졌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로 인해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잃어버리고 결국 실로의 성소가 파괴되었습니다.
성전이 성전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더는 그 성전을 아끼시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성전을 허무시고 당신의 백성을 그곳에서 쫓아내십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소통이 일어나지 않는 그저 건물로서의 성전이라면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얼마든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으려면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성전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유다 백성들의 신앙생활을 병들게 했습니다. 예배와 삶은 나눌 수 없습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이 구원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믿는 믿음이 구원을 가능하게 합니다. 바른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 성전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면서 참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아멘. 예, 우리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입니다.
아멘.
예배자로서 어울리지 않는 생활 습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신앙생활을 점수로 매기신다면 몇 점을 주실까요? 신앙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적인 일이 있었다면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우리 교회 예배가 은혜 넘치는 시간이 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실천합시다. 이 시간은 찬송가 이백십일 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찬송하시면서 헌금하시고 또 우리 중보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담임 목사님 위하여 주일 예배 천명 출석을 위하여 교육부가 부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신촌 권사님 어, 이사해야 하는데 이사하고 나서 건강하시고 또 주님 앞에 다시금 예배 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김상옥 권사님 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갤러리들 초대 개인전이 있는데 잘 마칠 수 있도록 예, 도와달라고 해주시고, 신순월 성도 뇌졸중과 다리골절로 병원에 입원 치료 중인데 깨끗하게 치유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현수 성도님 대장에 용장이 있어서 입원하고 수술할 예정인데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은경 성도님 이사를 했습니다. 어, 새로운 장막에서 믿음의 생활 잘하게 하시고 자녀들이 학교생활 어, 잘 적응하고 새로운 친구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수현 집사님 남편 양양 사업장이 잘 정리되게 하시고 또 신앙을 회복하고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특별히 몸이 아픈 성도님들, 또 군생활 중에 있는 이들, 또 직장을 구하는 이들, 또 사업하는 분들 위해서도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내 주님께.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회개하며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 시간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손에 묻은 악한 행실, 우리의 입술에 방영된 모든 말들, 아버지 주님의 우리의 행위로 지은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아버지 앞에 나올 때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게 도와주시고 사랑으로 충만하며 은혜가 충만한 아버지 예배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려옵나이다. 하나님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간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늘 믿음을 잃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반석 같은 믿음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 오늘 여기드립니다.
우리 부천 광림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뜨거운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주님의 몸된 성전으로 세우셨사오니 우리 전을 통하여서 이 지역에 죽어져가는 많은 영혼들 아버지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목사님으로 삼아 주시옵시며 아버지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수없이 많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믿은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과 소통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담대함으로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의 삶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교회가 부흥하며 아버지 성장하기 원합니다. 천명 이상 예배하는 교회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회와 선교회 모든 부서 교회학교가 아버지 날마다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시며 모이게 힘쓰며 전도와 기도에 힘쓰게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자매를 사랑하는 일에 힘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대면 예배로 전환되었습니다. 하나님 속회가 또 예배가 주님 앞에 온전히 나와 예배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주님의 전에 나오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모하는 심령으로 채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더 많은 무리가 모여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구하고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질병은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상한 집에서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을 책임질 우리 교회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요한 일 앞둔 일마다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며 날마다 주가 주신 지혜와 아버지 능력과 권능으로 아버지 승리케 된 역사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학교 아버지 하나님 어린이들, 교회학교 학생들 하나님 정말로 많은 무리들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셔서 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삶의 목표가 바로 정립되고 삶의 가치관이 바로 정립되어 주님의 사랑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양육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학년 새학기를 맞이한 아버지 주의 자녀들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 친구들과 잘 사이좋게 지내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손잡고 주님 앞에 예배하며 아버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에서 경제인도 배출되게 하시고 정치인도 배출되게 하셔서 정말 아버지 더 많은 것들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군세 가진 이들에게 하나님 도와주셔서 믿음의 대장부가 돌아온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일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수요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새벽 기도가 아버지 또 주일 오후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서 온전히 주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이들 깨끗하게 회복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여러 중요한 일 앞둔 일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날마다 주 안에 풍성함을 누리도록 은총을 대주시옵시며 구제하며 섬겨가는 기업들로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원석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저들의 생업을 붙잡아 주셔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울 수 믿습니다. 큰 기쁨 중에 우리가 생각할 때에 믿음의 간증을 남겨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 누구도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거룩한 성전에서 예배하며 주님과 여러분 교제 나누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모든 죄악들 다 떨쳐버리게 도와주시되 우리의 손의 모든 죄악들을 다 씻어주시옵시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과 생각으로 짓는 모든 죄악들을 다 깨끗하게 회개하는 역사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도적의 소굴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역사하시는 은혜 장소 되게 도와주시옵시며 모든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열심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가운데서 천명의 성령 모여 예배하는 교회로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담임 목사님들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힘있게 복음이 증거된 역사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도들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앞둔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 안에서 만사 형통을 경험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픈 이들 깨끗이 낫게 도와주셔서 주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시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의 권능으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죽을 몸이 살 몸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해외에 나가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 군에 입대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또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 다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